10월 11일 수요일, 오늘 본문 말씀은 잠언 6장 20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음행이 가져오는 비참한 결과입니다. 현대사회는 음란한 행실을 오락거리 정도로 치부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러나 음행은 삶을 파괴하는 치명적인 죄악입니다. 본문은 음행의 죄가 가져오는 비참한 결과를 가르쳐주면서 음행을 경계할 것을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음행은 어떤 비참한 결과들을 가져올까요? 첫째, 엄청난 심판을 가지고 옵니다. 우리는 음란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적 자극이 강한 소설과 영화, 그리고 대중음악이 인기를 얻고 판을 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미디어를 통해 강한 성적 자극에 노출되어 사람들은 음란한 행실에 대해 이미 감각을 잃어버렸죠. 음행의 유혹을 경계하는 대신에 즐거움을 주는 오락거리 정도로 치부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음행은 절대로 오락거리가 아닙니다. 특히 부적절한 성관계는 너무나 심각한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가정을 잃을 수도 있고 최악의 경우에는 목숨까지 잃을 수도 있습니다. 출애굽기 22장 16절에서 17절은 어떤 사람이 약혼도 하지 않은 처녀를 범했을 경우 납폐금을 지불하고 아내로 맞이해야 한다고 단언합니다. 처녀를 범한 자는 도덕적, 법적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레위기 20장 10절은 어떤 사람이 이웃집 아내와 간통했다면 그 남자와 여자를 함께 죽여야 한다고 명합니다. 남의 아내를 범하는 것은 죽어 마땅한 죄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음행의 죄를 범하는 것을 미워하시고 심판하십니다. 우리 사회는 간음이나 음행의 죄에 대해 과거와 같은 심각한 처벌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거룩하신 하나님은 음행의 죄에 대한 막대한 대가 지불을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부부 안에서 건강한 성생활을 해야 합니다. 세상의 음란한 문화와 성적 유혹에 현혹되지 말고 순결하고 신성한 결혼관계를 지킴으로써 음란한 세상을 꾸짖고 올바른 결혼관과 가정의 소중함을 세상에 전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수치를 당하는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남의 아내와 간음을 저지른 결과는 육체의 상함과 함께 멸시와 수모를 받는 것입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일로 어떤 징계를 받았습니까? 나단 선지자는 다윗을 공개적으로 책망했고 다윗은 만인 앞에서 치명적인 수치를 경험했습니다.
그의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 다윗은 비참한 도망자 신세가 되었고 피난 도중에 시므이란 사람에게 씻을 수 없는 치욕을 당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대부분의 음행이나 간음은 다른 사람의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은밀하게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그 죄악이 드러나는 순간 엄청난 수치와 치욕을 당하게 됩니다. 게다가 하나님의 백성이 음행의 죄를 짓는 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부끄러움을 끼치는 행위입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음행의 죄는 결국 그리스도 지체가 된 우리 몸을 창기의 지체로 만들어 결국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는 행위가 되기도 합니다. 바울은 이런 행위를 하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을 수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음행의 죄를 철저하게 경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결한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음행의 죄악에 미끄러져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수치를 당하기 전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아울러 믿음의 지체들과 교제에 힘쓰며 서로를 거룩하게 세워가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음행의 결과는 재산의 피해뿐만 아니라 수치를 당하는 것입니다. 쾌락이 주는 즐거움은 이내 사라지고 인생 전체가 고통의 구렁텅이에 빠지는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 상처는 본인에게만이 아니라 가족과 친구, 그를 아는 모든 자, 그리고 더 나아가 주님에게도 미칩니다. 성령님이 내주하시는 성전으로서 거룩함을 세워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